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버 아궈예요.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는 것 같아요. 다들 잘 계셨나요? 못 본 사이에 제가 살을 좀 많이 뺐어요. 좀 티가 나나요? <laughs> 일부러 살을 감량을 한 것도 있었고, 그리고 일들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일단 그렇고, 그래서 오늘은 아마 처음으로 헤어팩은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머리를 계속 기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은 뿌리 염색이든 뭐 일단 전체 염색이든 늘 항상 염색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머리 손상이 좀 많은 편이에요. 머릿결이 좀 좋아진 헤어케어 제품들을 좀 찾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엄청 귀염뽀짝하면서 냄새까지도 좋고 무실리콘 제품인 헤어팩 2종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려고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자, 오늘 아궈가 소개드리는 바로 그 제품은요, 리하! 자, 바로 이 제품이에요. 리하 프리미엄 에그 화이트 헤어팩이라는 제품인데, 보라색은 화이트 머스크, 요 오렌지색은 모링가 제품입니다. 그래서 향이 달라요. 가격대는 현재 지금 촬영 기준으로 보니까 1+1 가격에 28,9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화이트 머스크 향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화이트 머스크 향은 진짜 호불호 없는 향이잖아요. 이거는 뭐 부드럽고 따뜻한 화이트 머스크 향은 이건 진짜 좋지. 이거는 진짜 남녀 누구나가 되게 좋아할 향인 것 같고, 샴푸하고 난 다음에 3분에서 5분 정도 있다가 미온수로 가볍게 세정하면 끝나는 그런 제품이에요. 일반적으로 트리트먼트 사용 방법보다 한 2분에서 한 3분 정도 도포 시간을 조금 더 길게만 하면 되는 제품이라서 샤워할 때 일단 미리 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때 딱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모링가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모링가 향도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. 좀 개치긴 한데 약간 꽃향기가 나서 저는 모링가 향이 더 좋더라고요. 개치. 모링가랑 이렇게 화이트 머스크 이렇게 두 가지를 저는 수령을 하게 되었는데, 샴푸부터 먼저 해가지고 헤어팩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, 그리고 요거 일단 사용하기 전에 머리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안경 왜 벗지? 양치하고 세수까지만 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일단은 그래서 머리는 안 감은 상태예요. 샴푸하고 이 헤어팩 제품 사용할 거라서 그래서 이거 했는데 머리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런 상태인데 약간 뻣뻣하죠. 저는 약간 뻗치는 스타일이거든요. 모발이. 밑에 보면 일부러 이런 거 아니에요. 그죠?
이거 걸리죠? 이제 화장실로 고고싱 해가지고 냄새도 좋고 무실리콘인 제품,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서 얼마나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는지 한번 리얼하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좋아. 냄새 엄청 향긋해. 그래서 한 3분에서 5분 정도 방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5 minutes later.
자, 미온수로 씻어줄게요. 짠! 이렇게 해서 리하 프리미엄 에그 화이트 헤어팩 모링가 향. 냄새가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냄새가 진짜 난리 났어. 그러니까 향수의 그 진한 향을 별로 안 좋아해서 원래는 헤어 퍼퓸을 썼었는데 그런 느낌이에요. 너무 냄새가, 그러니까 잔향이 되게 오래 가요. 그런 느낌이고 지금 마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이렇게 딱 걸리는 게 없어. 그런 느낌이고 모발 겉면만 일시적으로 이렇게 부드러운 게 아니라 모발 속까지 단백질이 이렇게 침투돼 있는 그런 느낌이 딱 들었어요. 그래서 가격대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냄새도 진짜 대박. 와, 이거 진짜 대박 꿀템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모발이 이렇게 저처럼 잘 상한 게 있다. 5분 만에 이런 효과 있고 냄새까지 좋은 그런 헤어팩 제품 정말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헤어팩 제품이니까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래요. 자, 다음번엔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. 안녕!